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 복된 줄 허락해 주시고 이 저녁에도 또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해주신 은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함으로 이전에 나온 귀한 믿음의 권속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더해 주심으로 정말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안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주의 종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 자로 세워주셨사오니 부족한 주의 종의 인간적인 모습은 감춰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선포되어 줄 수 있도록 주의 종의 입술과 그 모든 것들을 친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제가 좀 전에 예배 당일 들으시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이렇게 은혜가스러운 찬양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금 아, 그때 제가 잊고 있었던 그때 그 은혜가 다시 한번 떠올랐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항상 예배를 할 때 찬양을 준비 찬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찬양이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이미 예배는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을 있는 것 하나님께 쏟아 놓으십시오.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도 쏟아 놓으시고 우리의 눈물도 쏟아 놓으시고 우리의 마음도 쏟아 놓으시고 그렇게 다 비고 난 다음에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갈 때 이 예배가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는 예배의 자리가 될 것이고, 단순히 찬양이 예배의 형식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을 드리는 귀하고 복된 자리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간혹 찬양을 하다 보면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모르는 찬양이 나오면 내 마음이 괜시리 어렵고 찬양하기도 싫고 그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가사를 하나하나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비록 그 곡조는 따라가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그 가사 하나하나만이라도 내가 되새겨 본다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정말 깨달을 수 있고, 오히려 그 찬양의 자리가 그 어느 자리보다 은혜가 넘치는 자리일 줄 믿습니다. 오늘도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준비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이 좋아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도서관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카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아무도 없는 혼자만의 공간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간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힘이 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시인에게 있어서 성전은 바로 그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툭하면 토요일마다 성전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물어보았습니다. 피곤도 하신데 왜 토요일마다 가시냐고. 그랬더니 어머니 말씀이 딱 한마디였습니다. 성전에 가면 마음이 편안하다고. 거기에 뭔가 신비한 능력이 있어서 마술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 마음밭에 이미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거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편안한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올 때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그 마음으로 오는 사람과 오늘도 그냥 예배 드리고 빨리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마음은 똑같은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반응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누릴 수 있고 다시 우리의 심령들이 회복되어지는 복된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사모하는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치 연인을 향해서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르듯이 성전을 보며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깊어서 병이 날 정도였습니다. 어떤 사정인지 몰라도 성전에 올라갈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시인은 쇠약해져만 가고 있었습니다. 성전은 파괴되어 폐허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간절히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면 병이 나기 마련이죠. 예를 들어 만나고 싶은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못 만나면 상사병이 나는 것처럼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그곳에 너무나도 가고 싶지만 갈 수가 없어서 병이 났고 쇠약해져 버렸습니다. 간혹 우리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라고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전 좀 안 간다고 뭐가 그리 대수냐고, 뭐 하루, 하루 이틀 빠지다 보니 오히려 편하던데 왜 그렇게 시인은 오히려 이러냐고 우리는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경험해 본 분이라면 오늘 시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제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지금까지 예배를 너무나도 습관적으로 드려오지 않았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없지 않았나라는 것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들이 닥치게 되었고, 그리고 또 자리를 두면서 간격을 두고 찬양도 마스크를 쓰면서 해야 하고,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는 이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개인적인 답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예배의 간절함을 회복하길 원하고 계시지 않나라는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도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담고 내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찬양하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그냥 주일이니 오늘 예배드리러 가자라고 예배드리러 온 사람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그 은혜는, 주어진 은혜는 너무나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성전문을 열고 들어오지만 성전문을 밀고 나갈 때는 그 마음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만 하고 많은 것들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것들에 우리는 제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언제 조금은 괜찮아지나 싶었더니 또다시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면서 우리들의 예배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도 바-, 발생하고 있는 지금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이런 상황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귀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가지 못해서 마치 상사병이 난 사람처럼 끙끙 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교회 가고 싶다. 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싶다. 그 마음 때문에 점점 쇠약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에는 참새나 제비와 같은 새들조차도 집을 짓고 있는데 정작 자신은 성전에 올라가지 못해서 안타까울 뿐입니다. 시인의 소망은 그저 하나, 성전에 올라가서 거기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아멘. 그렇다면 시인은 왜 이렇게 성전을 사모하여 마음과 육체가 쇠약해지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가 지금 성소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없는 것을 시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성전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 구석구석에 늘 함께하고 계심을 시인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전에 올라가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될 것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성전에 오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괜시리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싶고 왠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 같고 성전에서 기도하면 더 기도의 응답을 받을 것 같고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마음들이 혹시 우리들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사실 예배드리러 나오는 우리의 자세가 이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배드리러 올 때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모습으로 온다라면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큰 은혜가 넘치겠습니까? 우리 안에 이런 간절함과 사모함이 있다라면 모든 순간이 은혜일 것입니다. 만나는 것 자체도 은혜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은혜요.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것도 은혜요. 모든 것이 은혜의 순간들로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은혜를 싹 뺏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냉랭해진 마음입니다. 냉랭해진 마음 때문에 세상 일이 더 귀하게 여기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예배에 소홀한 성도들을 볼 때마다 제 개인적으로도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복된 자리를, 이 귀한 자리를 왜 멀리하고 있는 것일까? 정말 이 귀하고 복된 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는데 왜 그것을 알지 못할까? 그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한다라면, 내 능력으로 한다라면 끄집고라도 와야죠. 집에 찾아가서 정말 손잡고라도 나와야겠죠. 그러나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저분이 꼭 예배 자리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사람의 사정도 모르고 모든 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무엇보다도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모든 환경과 상황들을 주관하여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나올 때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회복의 말씀이 되어서 그 삶 가운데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샘솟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소화를 소홀히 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석들을 볼 때마다 여기 계신 분들 또한 동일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예배를 중요시하지 않는 자세는 곧 스스로 은혜의 통로를 스스로 막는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을 간절히 사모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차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영적으로 깊은 잠을 자고 있는 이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삶의 고단함과 여러 가지 문제들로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으로 그저 주일 한번 습관처럼 주님 앞에 나오는 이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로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그저 머뭇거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그들을 흔들어 깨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처와 아픔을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으로 다시금 뜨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럼으로써 그 간절한 마음에 우리 주님이 날마다 한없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시인이 하나님의 성전을 갈망하듯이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성전을 갈망해야 합니다. 성전에는 세상에 알지도 못하고 줄 수도 없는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곳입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힘들고 고통받던 심령도 성전 안에 들어오면 우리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의 궁정에서 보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 첫날보다 더 낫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성전에는 다른 어떤 곳에서도 누릴 수 없는 용서의 은혜가, 그리고 예배드림의 기쁨이, 찬양의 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 눈물 골짜기를 만날지라도 그 길을 올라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그 길이 험한 길이라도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서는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새 힘을 주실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아멘. 이처럼 시온의 대로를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눈물 골짜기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시온의 대로라는 것은, 시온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이죠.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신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라는 것은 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곳에 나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마음속에 눈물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을 때 주님께 두 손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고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그 눈물의 골짜기가 없었다라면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뜻하지 않는 그 눈물의 골짜기가 저와 여러분 하여금 시온의 대로로 주님 앞으로 인도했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누구는 그것을 은혜라고 얘기하고 누구는 그것을 하나님의 전적이신 부르심이라고 얘기하고 어떻게 얘기하든 우리는 눈물의 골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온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저마다 눈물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눈물의 골짜기의 지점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어린 시절에 눈물 골짜기를 통과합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청소년기에 또는 중년에 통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년에 통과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눈물 골짜기의 종류도 참으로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일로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건강으로 통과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가족들의 일로 인해서 또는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해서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는데 그 눈물의 양도 사람마다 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그 고난과 고통의 깊이가 사람마다 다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남몰래 흘린 눈물의 샘이 굳이 몇 개만 보일 수도 있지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수십 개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눈물의 샘은 셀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흘린 눈물을 다른 사람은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어려움을 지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물이 없는 것 같은 골짜기에 샘이 있을 것이고 메마른 땅에 비를 내려주시듯이 하나님께서 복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힘을 얻고 하나님 앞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눈물의 골짜기가 있으므로 비로소 시온의 대로가 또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총과 복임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나에게 그 눈물의 골짜기가 없었다라면 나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나에게 그 눈물이 없었다라면 나는 세상 속에서 여전히 아등바등되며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피눈물과 같은 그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주님께 두 손 들고 왔기 때문에 오늘도 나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복된 인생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여전히 지금도 누군가는 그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이 결코 헛되지 않음은 그 눈물의 골짜기 너머에 계시는 주님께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눈물의 골짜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정말 세상을 살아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의지할 것은 참으로 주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님 손 꼭 잡고 살아가는 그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참 얄팍해서 내 눈에서 눈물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곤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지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로 하여금 그 눈물의 골짜기에서 그 힘겨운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했던 그 순간들을 기억해 보라고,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 순간을 기억해 보라고 우리들에게 말하곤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밤에 이 말씀의 자리에, 이 복된 예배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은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한 사람이고 지금도 지나고 있는 사람이고 앞으로도 어쩌면 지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눈물의 골짜기는 결코 우리의 인생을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바꿔주는 지름길임을 우리는 이 시간 깨닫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눈물의 골짜기를 통해서 드디어 우리 마음에도 시온의 대로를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뚜렷하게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이지 않던 것, 그 주님이 보이기 시작하고 내가 지고 살아갔던 것들이 참으로 덧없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시온의 대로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 눈물의 골짜기를 통해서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이 누리게 되는 참된 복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생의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그 힘겨운 시간 속에서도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어려움을 지날 때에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이 뒤에서 잠깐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결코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항상 이 뒤에 있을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도 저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도우시기에 저는 오늘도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오늘 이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눈물 골짜기 누가 원하겠습니까? 누가 슬픈 삶을 원하고, 누가 고난이 있는 삶을 원하고, 누가 아픔이 있는 삶을 원하겠습니까? 다 형통하길 원하고, 남들보다 건강하길 원하고, 아무 문제 없이 살길 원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바람이고 소망이겠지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 역시 그 인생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시인은 우리들에게 말해줍니다. 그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라 라고 말이죠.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넘어서 오직 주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예비하시는 도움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라고 우리들을 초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인생의 눈물 골짜기에서 더 주님을 사모하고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함께 예배드림의 기쁨과 감격을 누림으로써 정말 저와 여러분이 주를 의지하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마음의 시온의 대로를 품고 살아감으로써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오직 주님 때문에 힘을 얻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궁정을 사모합니다. 우리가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주님의 은혜의 비로 심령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힘을 얻게 하심으로 시온의 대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을 통해서 언제나 주님 안에서 힘을 얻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 소식 제가 몇 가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내일은 세 달을 여는 한, 한, 세 달을 함께 여는 새벽 기도회가 새벽 다섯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피곤하시겠지만 그래도 시간을 내어서 함께 기도함으로 세 달을 함께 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금요 구역 연합 예배가 다음 주 금요일 이 구역 주관으로 저녁 여덟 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광고 드린 것처럼 저는 이번 주에 휴가를 가게 되고요. 특별히 이번 주 수요일 우리 손승현 장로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전하는 우리 손승현 장로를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새벽 기도를 인도해 주시는 우리 귀한 네 분의 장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심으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우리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를 품고 언제나 주님께로부터 힘을 얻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